자, 반갑습니다. 자, 금일은 아주IB투자, 아주IB투자 종목 코드 027360, 027360. 현재 뭐 주가의 모습 그리고 향후 대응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에 이 아주IB투자 주가 강세가 좀 크게 나오는 종목입니다. 자, 요날은 뭐 점상한까지 올라갔던 뭐 요런 종목이고, 이틀 동안 상한가가 나왔죠. 파워가 엄청난 종목입니다. 자, 이 종목의 주가 상승 모멘텀은 트럼프죠. 자, 트럼프 그리고 and 연결되어서 머스크, 예, 뭐 and 연결되어 가지고 스페이스 X. 뭐 이 종목의 주가 상승 모멘텀은 스페이스 X에 지분 투자했다. 뭐 지분을 뭐 얼마나 투자를 했는지는 알 수 없는 상황이지만은, 자, 일단은 뭐 뉴스 상에서는 미국 법인 솔라스타 벤처스, 예, 솔라스타 벤처스란 미국 법인이 있습니다. 예, 이 법인을 통해서 스페이스X에 지분을 투자했다고 합니다. 자, 뭐 투자액이 뭐 어느 정도인지는 뭐 정확하게는 현재 알려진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이러한 이유로서 주가는 강세 국면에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이 종목의 지금 좀 의미가 있는 저항 라인, 자, 의미가 있는 저항 라인이 3000. 자, 이것도 체크를 하고 좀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의미가 있는 저항 라인이 의미 있는 저항 라인. 자, 요 가격대가 대충 3450원 전후, 3450원 전후가 좀 저항이 걸리고 있습니다. 여기가 저항이기 때문에 뭐 안전하게 가려면은 3500선을 밟고 올라서는 게 중요하겠죠. 예. 요 부분이 좀 의미가 있는 그런 저항 구간입니다. 그래서 현재는 이 3450원 전후, 이제 요 가격을 뚫고 나가는 게 중요하다. 뭐 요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, 일단은 뭐 지난 금요일의 모습에서는 고가를 3295원, 그죠? 3295원을 찍었습니다. 상한가로 마감하고 개파락이 나왔죠. 예, 그리고 이때 상한가의 가격이 3415원이었습니다. 예, 이제 뭐 3450원에 거의 임박한 상황에서 이걸 뚫고 나가지 못하고 대밀리죠. 예, 그래서 일단은 의미 있는 저항 라인을 쉽게 돌파는 하지 못하는 모습이 나왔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일단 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이 종목을 보유하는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또 대응 전략이 중요하다. 예, 핵심은 또 대응 전략이다. 자, 대응 전략. 자, 대응 전략은 뭐겠습니까? 자, 대응 전략은 역시 의미가 있는 지지라인선, 예, 의미가 있는 지지라인선을 주가가 버티는 모습이 나온다면은 그대로 홀딩을 한다. 뭐 요거겠죠. 깨지면은 예, 물량을 축소시킨다. 요런 관점으로 간단하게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핵심은, 자, 의미가 있는 가격권은 2950원, 예, 그리고 2900, 뭐 요 정도가 굉장히 중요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가급적이면은 뭐 50원 차이지만은 2950원 선을 깨지 않는 것이 더 좋은 모습이다. 예, 아시겠죠? 깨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한, 더 좋은 모습이다. 예, 이거는 종가 기준입니다. 자, 종가 기준. 예, 종가 기준은 예, 종가 기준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보유하신 분들은 2950, 2900 요 라인대를 종가 기준에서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홀딩이 유효하다. 예, 홀딩 유효하다. 또 한번 적어 볼까요? 각도가 좀 안 맞긴 안 맞는데 홀딩 유효하다. 예, 뭐 이렇게 좀 비스무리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렇게.
요렇게 한 줄입니다. 한 줄. 자, 그리고 <laughs> 자, 홀딩 기준선은 뭐 쉽게 나왔죠. 예, 종가 기준에서 이 박스권 가격을 깨지 않으면은 홀딩 유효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자, 반등이 나올 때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예, 이후에 뭐 이제 반등이 나올 때 이 3,450원 이거를 뚫고 올라가야 됩니다. 예, 안전하게 뭐 보려면은 3,500원대를 밟고 올라서서 밀리지 않는 모습이 나온다면은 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. 하지만 이걸 뚫고 대밀리거나 뚫지 못하고 밀리거나 뭐 이런 모습이 나오면은 예, 적정 구간에서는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 나가야 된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아주IB투자의 대응 전략이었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